우리 안에 완벽한 시스템이 있다. 그게 자연치유죠. 자연치유. 꼭 무엇을 먹는다 이거 아니라 사실은 정말 스스로 그러한 완벽한, 우리가 의식으로 막 일부러 힘을 주지 않아도 저절로 뭔가가 이루어지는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어마어마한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뭐 동양에서는 그냥 대자연이라고도 하고, 뭐 크리스찬이 아닌 경우는 이 동양에서는 그냥 대자연을 신이라고 생각도 했죠. 예. 뭐 큰 개념에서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천지를 창조하고 천지가 움직이는 이치, 이런 거를 뭐 서양에서는 신이라고 이름했듯이 이 신과 같은 능력을 가진 스스로 그러한 힘, 네, 이거죠. 그게 우리 안에 있다. 그거를 머리로도 알고 가슴으로도 느끼고 그리고 내 몸으로도, 몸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세포의 기억으로도 무의식으로도 알게 되는 것, 그게 뭐 자연치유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완벽한 시스템이 있는데 무엇인가의 이유에 의해서 이 부분이 뭔가가 지금 살짝 틀어져 있는 거죠. 그게 하루 이틀에 생긴 게 아니고 한 달, 두 달에 생긴 게 아니고 1년, 5년에 생긴 게 아니라는 거는 정설이잖아요. 이게 10년, 뭐 20년 이렇게 생긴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생활습관병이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암은 생활습관병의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암이라는 본질을 이해하고 치유하려면 이 생활습관병이라는 말에다가 항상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깜빡깜빡 잊기 쉬운 게 암을 어디 뭐 하나로 얼른 빡 없애버리는 걸 우리가 찾는다면 그게 생활습관병이라는 거하고 아구가 안 맞아요. 주사나 약 하나를 먹으면 습관이 확 바뀌어버릴 수가 있느냐는 거죠. 뭐 아침에 7시에 일어나면 산행을 1시간씩 하는 습관을 이렇게 들여가지고 요 사이 한 1년 그렇게 했더니 요새는 아무튼 늘 나도 모르게 이렇게 다니게 되고 저절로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같은 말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최소 100일 또는 1년이 걸리는데 뭘 이렇게 복잡하게 하세요. 주사 맞으면 매일 일어나서 이렇게 산책하는 게 습관이 될 겁니다. 이런 건 아직 우리한테 지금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치유하려면 생활 습관병이라는 것을 우선 한번 이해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습관이라는 것의 본질은 하루하루 은연중에 쌓였다는 뜻입니다. 하루하루.
쌓인 것인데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의식적으로 쌓인 게 있고요. 무의식적으로 쌓인 게 있어요. 의식적으로 쌓인 거라면 암의 원인을 금방 알 거예요. 제가 하루에 담배를 10보루씩 피웠어요. 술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소주병을 30병씩 마셨어요. 그걸 한 1년 했거든요. 그랬으니 몸이 안 좋아지겠죠. 이렇게 딱 답이 나오겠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암이 왔다면 어떤 무의식적인 것들이, 무의식적이라는 게 의식이 잘 안 되는 것들이 하루 이틀, 1년, 2년, 10년, 20년 쌓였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동의되시나요? 네. 이게 동의될 때 이제 뭐 여기서 자율신경 치료의 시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는 자꾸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느껴지는 것만 <clears throat> 알아차기 쉽잖아요. 근데 아까 주마니아님 얘기했듯이 우리 몸이 원체 복잡하고 기가 막힌 시스템인데 그게 복잡계 시스템이어서 수치로 이렇게 딱 선명하게 보여주기가 어려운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그 말을 다르게 얘기하면 선명한 의식도 있지만 깜깜한 무의식까지를 포함한 시스템이란 뜻이에요. 근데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선명한 의식은 우리 전체의 <clears throat> 3%에 불과하다, 5%에 불과하다, 7%에 불과하다, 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그냥 더 많이 써서 10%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명한 것은 우리 생명 관련해서 아무리 많이 잡아도 10%예요. 나머지가 이렇게 모호하고 깜깜한 무의식이 차지하는 게 90%예요. 특히 생명과 관련돼서 생명과 직결된 것일수록 무의식적이다, 이런 말을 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한 그 유튜브 동영상을 보신 분들 이 얘기 제가 여러 번 하니까 세포 하나를 우리가 알아차리기 힘들고 의식이 안 되고 세포 안에 있는 DNA 이런 거 더더욱 작은 규모에서 이해 안 되는데 세포 정도가 아니라 세포가 수억 개 모인 콩팥이라는 시스템, 그게 피를 우리가 늘 거르잖아요. 0.9리터 지금 거르네. 방금 1리터 됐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안 느껴지잖아요. 안 느껴지니까 없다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지만 없는 게 아니라 정말 쉴 틈 없이 돌아가고 있고, 그게 안 되면 우리 금방 죽는단 말이에요. 의식되는 거, 여기가 막 아프고 저리고 아프고 저리고 막 이거는 하루 종일 아프고 저리고 막 이렇게 해도 죽지는 않는데, 콩팥이 의식도 안 되는 이게 뭐 몇 시간 동안 안 되면 바로 죽어요. 그러니까 생명과 직결할 것일수록 무의식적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무의식이라는 말이 우리한테 좀 어려운 거라는 인식도 있어요. 근데 좀 쉬운 말로 치환해서 얘기하자면 이게 습관입니다. 아까 습관적으로 그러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아까 어려운 기계어가 무의식이란 표현이라면 좀 쉬운 유저 친화형의 얘기는 습관입니다. 습관. 습관 그럼 빨리 알아먹잖아요. 우리가 어떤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가입니다. 그러니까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는 것은 뭔가 변화해야 한다는 신호 아닐까요? 여기에 다르게 생각하신 분 있나요? 아, 네가 뭐라는데 변화하라고 그래 이렇게 하신다면 저는 할 말이 없는데 <laughs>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뭔가 변화하라는 신호를 준 거잖아요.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는 것은. 그럼 이 변화가 뭐냐? 의식적 변화도 있고요, 무의식적 변화도 있을 거라는 겁니다. 방금 말했듯이. 네. 그래서 이거를 다르게 얘기하면, 이런 말도 좀 약간 어렵고 복잡하다면 그냥 쉬운 말로 아까 여기 습관이라고 했듯이, 저도 우리 주만이한테 배워서 이제 유저 친화형으로 <laughs> 습관, 그리고 이것의 변화를 저는 머리, 가슴, 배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머리가 있고 가슴이 있고 배가 있고 보이잖아요. 머리가 선명한 의식입니다. 그래서 머리에 무엇인가가 만약에 조금 변화가 필요한 거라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불합리한 신념, 불합리한 신념. 힘이 빠지면 무조건 고기를 먹어야 한다. 이건 불합리한 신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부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의 여지는 있지만 무조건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한테 이게 잘못된 도그마처럼 그거는 반드시 그래야 한다라고 했다면 그건 불합리한 신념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많은 논문이나 또는 실험의 결과로 이 불합리한 신념을 좀 깨뜨리고 변화시킬 수 있겠죠. 근데 이것이 중요한 출발이긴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 생명의 존재는 이게 아까 10% 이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유전자라고 하는 것이 어쨌든 결과물이 됐든 뭐 원인이 됐든 유전자의 표현형이 변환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 검사해 보면 EGFR 유전자가 어떻게 됐다, HER2의 뭐 이게 표적 인자가 너무 지나치게 활성화돼 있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유전자는 배 동네에서 합니다. 배를 상징하는 말은 깜깜한 무의식입니다. 깜깜해요. 깜깜하기 때문에 알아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있을 뿐만 아니라 생명과 훨씬 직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선명하게 알겠는데 10%에 불과하고 생명하고는 좀 거리가 멀고 이렇게 거리가 멀잖아요. 얘가 생명이라는데 근데 안 느껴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이 중간에 다리를 놓는 게 가슴입니다. 가슴의 세계를 느낌의 세계라고 표현하는데 선명성도 중간쯤 되고요. 여기는 깜깜한 무의식이지만 깊은 생명력이 있어요. 깊은 생명. 여기는 얕지만 선명해요. 깊은 생명력도 깊이라고 할게요. 깊이도 한 중간쯤이고 선명성도 중간쯤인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만 여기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머리의 생각과 여기에 느낌은 조금 다른데 앞으로 자율신경 훈련법 할 때 이 단어를 많이 쓸 거예요. 우리의 도구는 느낌이다. 이렇게. 이 말도 좀 익숙하실까요? 생각, 느낌, 뭐 유전자라 해도 좋고, 뭐 직관이라 해도 좋고, 직감이라 해도 좋아요. 우리는 생각과 느낌과 직관, 직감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는데, 이 모든 것을 동원할 거예요. 이 모든 거를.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가슴배 여기가 한 90%라는 거죠. 예. 그래서 머리, 가슴, 배를 통합적으로 전체적으로 모두 좀 활용하자. 이게 변화의 구체적 방법론입니다. 변화를 어떻게 하냐고요? 머리도 변화해야 되고요. 가슴도 변화해야 되고요. 배도 변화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도 변화해야 되고요. 우리의 감정의 응어리도, 여기는 감정의 응어리라고 크게 얘기할게요. 감정의 응어리가 쌓여 있는 게 있다면 그거를 좀 흘러갈 수 있도록 좀 풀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유전자, 여기에 습관입니다. 유전자는 곧 무의식적이잖아요. 무의식하고 습관은 같은 말이죠. 그리고 생명의 원리하고 잘 맞는 습관을 하나씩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배우고 익히는 것이 이번 라이트 과정입니다. 배우고 익히는. 머리, 가슴, 배의 생명 원리를 배우고 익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우고 익힌다는 말이 두 글자로 쓰면 뭘까요? 학습입니다. 학습. 배울 학자에 익힐 습자. 우리가 보통 배운다고 하면 머리로 배우는 것에 익숙하죠. 근데 익힌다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해요. 나도 모르게 될 때까지 하는 습관, 습관의 습자도 이렇게 쓰잖아요. 학습이란 말은 머리로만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건 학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학과 습이 붙여가지고 한 단어가 됐어요. 배웠다면 머리에서 가슴을 통해서 세포의 기억까지 자동적으로 될 때까지 해라. 그게 학습입니다. 그게 학습이에요. 그러니까 머리에 학습이 있고 가슴에 학습이 있고 배에 학습이 있다. 머리에 공부가 있고 가슴에 공부가 있고 배에 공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라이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트는 되게 머리로 하는 걸 강의라고 많이 하죠. 가슴으로 하는 걸 되게 워크샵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뭔가 감정의 응어리를 풀어내기 위해서 서로가 정말 안전한가? 내 속마음을 드러내도 상처 주지 않을까? 안전한가? 정말 괜찮을까? 용기를 내서 내야 되죠. 그때 워크샵이고요. 여기 배로 하는 걸 되게 우리가 보통 수련이라고 해요. 또는 훈련이라고 해요. 몸으로 익숙해질 때까지, 저절로 대충 될 때까지 하는 거를 반복적으로 심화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라이트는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더러 이제 뭐 라이트 강의를 듣고 나니까 이랬어요 그러면은 제가 그냥 제 솔직한 말을 하면, 아니 강의 그거 하고 이렇게 돈이 비싸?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강의로만 한다면 그렇게 비싸는 건 정말 저도 비싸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런데 워크샵이나 수련은 여러 사람이 할 수가 없어요. 최소 인원이라는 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그리고 긴밀하게 1대1로 늘 봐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강의하고 좀 다르게 세 가지를 겸한 방식이다. 그래가지고 배울 뿐만 아니라 익힌다. 그리고 또 공부라는 말도 그런 원리가 있다는 말을 여러 번 강조했는데, 공부가 한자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이게 중국 발음으로 쿵푸라고 하죠.
근데 쿵푸 하면 여기 요 배를 몸이라고도 하고 몸으로 하는 거라고 되게 알고 계시죠. 근데 가슴 쿵푸가 있고요, 머리 쿵푸가 있고 배 또는 몸 쿵푸가 있다입니다. 공부라는 말도 공부 그러면 여기만 주로 떠올리는데 쿵푸 그러면 또 여기만 떠올리는데 사실 이게 세 가지가 다 앎이고 공부이고 배움이고 이런 겁니다. 머리 공부, 머리의 암, 가슴의 암, 배의 암. 머리의 공부, 가슴의 공부, 배의 공부. 머리의 배움, 가슴의 배움, 배의 배움. 이거를 하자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해도 우리한테 익숙한 거는 머리의 배움, 머리의 공부가 익숙하죠. 그래서 아까 주마니아님이 얘기했듯이 머리 좋은 사람이 머리의 공부는 많이 빨리 앞서갑니다. 빨리 알아듣고요. 제가 말한 거를 어쩜 저렇게 정확히 알아듣지? 표현해 보세요. 그럼 저보다 더 잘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암이 낫느냐 하면 꼭 그렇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둔해 보이는 분들이 잘 낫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30대 말 정도 학력이 이제 이렇게 굉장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열린 마음이 있는 분들이 빨리 제가 말하는 내용을 잘 알아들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첫 번째 맛도 봐요. 몸 이러니까 이렇게 좋아지는군요. 아이고, 이제 살았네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얼마 후에 보면 그분 돌아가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끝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꾸준하게 나도 모르게 뚜벅뚜벅 반복, 반복, 학습, 반복, 지속, 반복, 반복 이걸 안 해요. 왜 그럴까요? 머리는 우리의 충만한 호기심을 채워줘요. 아, 또 새로운 거 없나? 아우, 막 새로운 거 또 재밌네. 막 이렇게. 가슴은 뭔가 강하게 짓누르는 그것이 뭔가가 딱 풀리면 흘러가면서 정말 막 폭풍 눈물이 나오고 감동이 오고 세상이 진짜 다르게 보여요. 안경을 뭔가 바꾼 것처럼 보인다니까요. 세상 빛깔이 달라 보이고 인간이 달라 보이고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끝나지 않아요. 이게 유효기간이 있어요. 3개월, 6개월, 1년, 1년 반 있으면 대부분 다시 돌아가요. 어찌해야 되냐면 여기까지 꼭 와야 돼요. 100까지. 100까지 온다는 말은 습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뭘 하려고 의식적으로 안 해도 저절로 돼야 돼요.
근데 머리 좋은 분들이 요것을 빨리 알아듣고 여기에 머무르는 머리 좋은 분도 가끔 있지만 진짜 더 머리 좋은 분은 여기까지 잘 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머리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머리 공부를 많이 하면 머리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 다음 여기까지는 오는데 여기서 여기는 왜 그러냐면 잘 안 보이고 막막하고 지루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대부분 탈락해요. 아, 이제 알 수 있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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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집에 가서 제가 하겠습니다. 아, 대부분 실패해요. 근데 오히려 조금 덜 안 분들, 예전에 보면 꼭 요 앞자리에 앉으신 분들이 잘 낫던데 <laughs> 제가 여러 분을 뵀어요. 제가 말하면 알아들으시겠어요? 아, 이런 말이잖아요. 그럼 제가 말한 것에 한 60%는 맞는데 40%는 틀리게 꼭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고요. 뒷부분을 막 설명해 줘요. 그러면 아, 그렇다고 하고 다음 시간에 오늘은 알겠죠? 그러면 어제하고 똑같은 말을 또 하더라고요. 또 하고 또 하고 한 6개월, 1년 계속 그 자리에 앉아 계세요. 아니요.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왜 이렇게 계속 앉아 계세요? 그 자리에? 했더니 아니, 뭔지 모르지만 좋은 것 같아서요. 그런 분들이 꼭 빨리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반복적으로 계속 와서 한 1년, 3년 여기서 살래요. 이런 분들이 낫지, 핵심을 내가 빨리 파악할 거야. 막 받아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찾고 이런 분들이 희한하게 태도가 아주 훌륭하잖아요. 근데 끝까지 훌륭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이건 사회 현상인가 봐요. 예전에 그 연극하는 제 친구 중에 의과대학에서 연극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수련회 가서 연극했더니 저보고 굉장히 소질이 있어 보인대요. 근데 소질이 있다고 느낀 사람이 연극을 안 해요. 반복, 지루하게 얼마나 반복해야 되는지 몰라. 내 상대방이 잘 버벅거리면 또 막 반복하고 있으면 얘가 미워. 아, 빡 금방 하지 이거를 이렇게 하루 종일. 차라리 둔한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대가가 돼 있더라고요. 현재 연극계에 우리나라 유명한 분의 90%는 전부 처음에 그 교육을 시켰던 분들이 저런 멍청한 애가 있나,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대가가 돼 있고요. 한 10%만이 처음부터 반짝반짝 했는데 끝까지 간다라고 돼 있어요. 도저히 지루하고 지겨워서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경계하고 경계해야 될 것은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살짝 느끼는 것만 갖고 여기서 멈춰버리면 그냥 아름다운 추억 하나를 남겼을 뿐 삶의 실천적 힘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앞 시간에 라이트 한 분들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한번 여기도 같이 할게요. 어떤 유명한 기업의 분이 어떻게 이렇게 세계적인 큰 기업을 이루게 됐나요? 하니까 이 세 가지 덕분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운, 둔, 근이라고. 첫째, 사업을 잘 하려면 내가 아무리 한다고 해도 운이 있어야 되더라. 그 다음에 둔해야 된다. 막 바짝바짝 이러면은 결코 큰 부자가 절대 못 되더라. 그렇게 둔하게 있으면 희한하게 운이 끝까지 오더라. 운이라는 게 가끔씩 오잖아요. 근데 둔하니까 꼭 몇 번은 꼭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금방 변하면 마치 너무나 운 좋게 딱 그 시간에 오지 않으면 놓치는 거죠. 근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이게 뭐 기업의 성공뿐만 아니라 암 치료에도 매우 적확하게 잘 맞는다 생각합니다. 암은 뭐 두려움에 벌벌 떨 병은 아니지만 그러나 결코 만만한 병은 아니죠. 머리와 가슴과 배까지 들어가야 하는 병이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귀찮은 게 아니라 배까지 들어가서 생명의 원리를 터득하고 배우고 익히면 엄청난 보상이 있습니다. 앞으로 암 이외의 병에 있어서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고기 잡는 법을 배우는 거고요. 또 나답게 사는 것에 대한 삶의 깊은 자신감 그리고 성장이 분명히 보상으로 옵니다. 그건 그냥 제가 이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약속하는 게 아니라 암을 치유한 사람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옛날의 삶과 엄청 달라져 있고 성장해 있다라고 다들 얘기해요. 또 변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의 생각을 좀 내려놓으시고요. 옛날에 했던 생각 습관과 좀 다르게 대해서 열린 마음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용기를 내서 가슴을 내는 것에 대하여 두려움 없이 좀 갔으면 좋겠고, 지루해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처음부터 강하게 얘기했습니다. 영리한 분들이 되게 빨리 죽습니다. 미안하지만. 예. 오히려 아까 아이큐가 낮다고 상처가 안 났냐고 말했잖아요. 저는 아이큐가 낮은 사람이 더 빨리 낫는 것 같아요. 이게 상처가. 이래야 되나, 이래야 되나, 이래야 되나 이러더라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더 빨리 안 낫더라고. 오히려 좀 둔하면 생명력은 더 좋아져요. 머리를 조금 줄이고 이쪽으로 자꾸 가야 됩니다. 이 말 둔하십시오. 둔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뿌리까지, 배까지 내려가는 것을 이루지 못하고 타임아웃 될 수 있어요.
뭐 그 정도로 얘기를 하고요. 오늘 저녁부터 이제 7시부터 할 텐데요. 별칭을 하나씩만 정해 오십시오. 별칭, 닉네임, 이름. 다 여기 같은 말 이름이죠. 이름은 뭐뭐에 이르다라는 어원이 있대요. 이렇게 뭐뭐에 도달하다 이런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자꾸 불러주면 그 사람이 이루고자 하는 것에 파장으로 도움을 받는다는 뜻이어서 자신의 이름을 하나 새로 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이름도 훌륭하지만 뭐 이게 명사에도 좋고 형용사에도 좋고 뭐 부사에도 좋고 뭐 외래어에도 좋고 다 좋습니다. 이름을 하나 지어서 소개할 때 이렇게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는 풍요라는 이름을 많이 닉네임을 썼는데요. 각자가 고유하게 자기답게 꽃피면 다른 사람이 나하고 다르다는 게 옛날에는 지옥 같았어요. 아우, 쟤는 왜 또 저 모양, 얘는 또 왜 이 모양이고, 아, 이게 세상이 정말 힘들어 죽겠네 이랬는데, 이제 내 스스로 홀로서는 자신감이 좀 생기고 나니까, 오, 저런 또 다양함이 있구나. 와, 또 이 사람은 또 왜 이렇게 재밌냐. 이렇게 이 다양성에 대해서 풍요롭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걸 잊지 않으려고 제가 풍요라고 이름을 붙이곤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한다는 뜻입니다. 저는 풍요라고 했고요. 또 이렇게 두 글자고 명사여야만 된다고 착각하실까 봐 <laughs> 어떤 분들은 아, 맞다 이런 분도 있어요. 이런 말을 제일 듣고 싶었대요. 주변 사람들한테 본인이 뭔 얘기하면 아, 맞다 이 얘기를 듣고 싶어서 아, 맞다 라고 하신 분도 있고요. 뭐 그냥 이런 분도 있어요. 그냥이란 말이 참 좋아서 했다는 둥. 이렇게 뭐 꽃 이름이어도 좋고 이런 명사에도 좋고 뭐라도 좋습니다. 네, 그 이름을 하나 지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롭게 이런 치유의 여정을 가다 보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재미있을 거예요. 밖에 세계의 유명한 경치, 새로운 것도 둘러보는 것도 재미있지만 내 안에 깊이 있게 탐험해 보는 것도 그거 못지않게 훨씬 재미있으실 것이에요. 그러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